안녕하세요. This is Mark Peterson with the Frog Outside the Well Research Center. Today, I have a very special friend. I want you to meet Chung Yeji. 안녕하세요. And also Choi Choi Jung. 안녕하세요. 그래요. 우리 지금 서울 구경하는 거요. 서울 관광버스 하고 우리 목적은 예지하고 정예지 씨는 Awesome Korea이라고 하, 하는 거요. 그들이 나를 오늘 인터뷰하고 저 영상을 준비하는 거예요. 또 그들의 찍는 거 저한테 빌려주시고 재미겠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예, 이 몸이 죽어 죽어 일평 고추 죽어 백거리 진도되어 녹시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있잖아요.
정몽주의 시조를 좋아하시나 봐요.
제일 좋아요. 아주 시조는 모범이고 또한 의미가 너무 깊어요. 그 양반이 저 충실하다는 거, 자기 목, 목숨을 빠지는, 바치는 거요. 아주 대단한 거요.
시조까지 읊으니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너무 좋아요. 천고마비 있잖아요. <laughs> 아주 좋아요.
지하철은 많이 이용하세요?
예, 예, 지하철 잘 타요. 예, 이거 타요. 아, 장애인 노약자. 난 노약자야. 아, 그만 있자, 그만 있자. 동대문 가면은 일로 가야지. 물어볼까? 저, 저기, 물어, 물어봅시다. 저 동대문 가는 방향 어느, 어느 방향이에요? 동대문. 맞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은 방향을 잘 아시네요.
서울에 오래 살았어요. 원래는 저 일 호선은 빨간색이었어요.
아, 진짜요?
예. 어, 이거 타요? 빨리 가요. 노약 장소. 노약. 아, 여기 아니고 이쪽에. 노약 좌석. 난 일흔일곱 살이에요. 일흔일곱 살이에요. 아니, 한국 나이, 한국 나이 일흔아홉이에요. 난 형이야.
저 같아요.
개띠예요?
예.
어, 좋다. 여기 개띠, 개띠.
개띠, 개띠.
개, 개띠 아니면 여기 못 앉아.
못 앉아, 맞아. 개띠는 못 앉아.
그래. 시월?
시월, 어.
난 구월이야. 난 형이야.
아, 형이야.
저, 이 친구는 몇 월이에요?
칠월.
칠월? 아, 형이야.
어, 형.
제일 큰 형이야.
베트남.
예, 봤어. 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는 게 오늘 발견했는데, 여기 사람은 다 전화 보고 있잖아요.
예, 다 거의 다 되나.
우리 노장들 안 봐요.
노장들. 여기 노약이라고, 노약, 노약 좌석? 노약 아니고 노장이야.
한국어가 굉장히 능숙하시네요.
어, 어려워요. 지금도 어려워요. 알아듣지 못한 말이 많아요. 좀 있어요. 좀 고생해요. 다 안다고 생각하면서 사람이 막 말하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요.
한글은 어떠세요?
한글은 문제 없어.
쉬어게 다시
예, 예, 또 봅시다. 예.
건강하세요. 건강.
네, 안녕하세요. 그렇게 물어주는 당신이 나는 참 좋다. 이야, 재밌네.
이 시가 마음에 드셨나 봐요.
숨고 있는 의미가 있을 거요. 깊은 의미가 있을 거요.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거 확실히 저 겉, 겉대로 의미가 아는데 속의 의미는 저, 나는 캐치를 못해요. 이거 조금 연구해야 되겠어.
아까처럼 한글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대단한 일이에요. 왜냐면은 중국말에는, 일본말에는 자음 모음을 몰라요. 근데 세종대왕이 자음은 있고 모음은 있다는 것을 발견해서 그 글을 만드는 거예요. 저 세종대왕이 아주 깊이 연구했었어요. 다른 나라를, 그 글을. 또 그로 인하여 자음, 모음 있는 것 좀 발견했어요. 중국에서는 판절이라는 말이 있어요. 판절. 그 한자를 나누어서 앞뒤를 하나하나씩, 예를 들면 여기 동대문 있잖아요. 그 앞 부분은 토, 뒷 부분은 엉. 글을 자르는 거 알아요. 근데 자음 모음은 안 해요. 아니, 일본은 카키 쿠케 고 나니 눈에 노. 그러니까 모음 자음은 몰라요. 세종이 여러 가지로 독특한 양반이에요. 한글도 만들고, 한글뿐만 아니라 저, 저 의료, 의학관계, 약관계, 저 큰 사, 저, 저 백과사전처럼 만들었어요. 또한 음악관계, 음악을 저 박연이라는 사람 시켜서 음악을 발달하도록 하라고 했어요. 또한 지리, 지도 새롭게 만들고, 또 법, 법을 좀 개선도 했고, 저 세종대왕이 아주 아주 훌륭한 분이에요. 좀 머리가 아주 좋아요. 네.
서울의 모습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나요?
종로는 많이 변하진 않았어요. 네, 종로는. 그래서 제 고향이야. 여기 오면은 <laughs> 제 마음이 편해.
마음이 편해요?
제 집이야. 저 밑에 저 종로가 많이 변하지 않았는데 네. 여기서부터 많이 변했어.
여기 고층 건물이 새로운 건물 많이 지어, 지었습니다. 또 제가 다니는 은행은 저 뒤에 상업은행이에요. 상업은행. 그 건물이 십삼 층짜리 건물이에요.
그때는 십삼 층이 가장 높았나요?
제일 높아요. 그때는 저 서울특별시의 제일 높은 건물이었습니다. 지금 십삼 층짜리는 난쟁이야, 난쟁이.
고층 건물이 많이 생긴 걸 보면 어떠세요?
어, 좋아요. 저는 좋아요. 저 이것은 발전한다는 거. 또 제가 강남, 강북 사람이라고 하지만 강남에 가면은 제 기분이 좋아요. 그 새로운 도시라 이 같이 아주 훌륭한 건물을 지어서 맨해튼보다도 깨끗하고 신식하고 좋아요. 지금은 강남은 맨해튼보다도 아주 훌륭해요. 아주 대단해요. 난 맨해튼 갈 때 기분이 좋아요. 난 큰 도시 좋은데 Park Avenue, 저 Lexington Avenue, Madison Avenue, Third Avenue 이런 데 가면은 Broadway 아주 좋아요. <laughs> 근데 강남이 더 좋아요. 한국 사람이 자기 나라를 옛날에는 창피했어요. 가난하니까. 근데 지금은 그럴 리가 없어요. 이거, 이거 좋아요. 저 글을 보세요. 사람은 책을 만든다. 책은 사람을 만든다. 여기 미대사관이잖아요. 네. 지금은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옛날이랑 다른가요?
네, 옛날에는 누구나 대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또 우리가 <laughs> 옛날에 한국 음식만 먹는데 가끔 가다가 햄버거 먹고 싶어요. <laughs> 여기 와서 햄버거 먹어요. 이것은 아주 늦게 발전하는데 이것은 원래 영의정 자리예요. 무엇보다도 여기 광화문 뒤에 옛날에 제가 처음 한국 올 때는 저 쇼토쿠후 일본 말이 있잖아. 그 건물이 저 중앙청이라고 오래오래 했는데 아주 탄탄하게 지었어요.
그러면 경복궁이 안 보였겠네요?
그 전에는 중앙청 보고 경복궁 못 보는 거야. 일부러 하는 거예요, 일본 놈들. 저 앞에서 이 중앙청을 지어, 저, 세워서 못 들어가게 경복궁도 못 보게 하는 거야.
못 들어가게요?
중앙청 건물이 하늘에서 밑으로 본다면은 한 일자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본이 토장 치는 거야, 이 한국 땅에다가. 저 우리 일본 사람이 왔다 한 거야. 외국 사람이지만 나는 어느 정도 일본 사람이 여기서 나쁜 일을 한국 사람보다도 용서를 안 하는 편이에요, 내가.
교수님 경주도 가보신 거예요?
백 번 이상.
엄청 놀람?
At least a hundred times.
미국 교재를 개선하는 활동을 좀 했었습니다. 한국학중앙연구원하고 미국 Korea Society하고 같이 해서 미국 내에 한국 관계 교재를 개선하려고 그 관계로 한 이십육 년 동안 한 삼십 번, 뭐 가끔 일 년에 두 번, 아, 미국 교재 담당자들 한국에 저 모시고 저 답사했습니다.
교수님 합천도 가셨다고 들었어요.
네, 해인사 우리가 꼭 가요. 해인사는, 해인사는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거룩하다는 느낌 있어요. 좀 틀림없는 거요.
해인사의 어떤 점이 특별한가요?
The eighty thousand wood blocks. eighty thousand wood blocks uh, are really special. There's no other thing like it in the world. No other place has anything like that. Even in China, they don't have that many wooden blocks. They have some wooden blocks, but eighty thousand is just unbelievable. And I started to put together a top ten list of best things in Korea, first things in Korea. 금속활자, and you've got the uh, 팔만대장경, and you've got the 직지, and then you've got uh, Hangul. This is one basket that I call education, because what's the purpose of 금속활자? What's the purpose of Pal 팔만대장경? The purpose is to teach and to bring education and ideas to, to people. And Hangul, the purpose is to teach and bring education. So Korea is very strong on education. So I, instead of saying the first in the whole world and all this, I put these all in one basket because it's all one thing. And then you couple this with the idea that Korea started an examination system for government officials a thousand years ago. They started the uh, Munkwa Gupje system. Why is Korea such a well-educated country? It all comes together. It's all part of this tradition of all these things that Korea forever has thought is first and best. So I call that the first basket. Then I have another basket of metallurgy and 금속활자 again. Before it was the education basket. Now in the technology basket, it's there with the Kobukson. And you've got metal chopsticks and rice bowls. And then in the modern era, you've got the metal uh, ships and the metal telephones. And so Korea is technologically has a, a basket. Then I have a third basket where Korea is re really unique in politics.
정치요?
Oh, oh yeah, Korea has wonderful politics. The tradition of the kings, the kings had limitations on their power in, in the form of the Samsa. And the censorate not only could criticize the king, they had to criticize the king. And the king had to listen to them. And if the king didn't like it, there was nothing he could do except Yeonsangun.
got mad and killed him, and then Yeonsangun got, is really unique in Korea.
Yeah.
And during the Joseon Dynasty, I have documents of petitions to do things that everybody signed.
Mm.
In the old days, they signed their name.
Yeah.
You think of the old days using Tojang.
Yeah.
Tojang is Japanese. Koreans in old documents, before the Japanese, they always signed their name. 수결이라고 좀 했었어요. So uh, I have petitions that do this or that from to the government, which is a form of democracy. And also, uh, we think of the student demonstrations against Syngman Rhee, against Park Chung-hee, against Chun Doo-hwan, the student demonstrations. But they started with the, with the Sungkyunkwan. Years ago, if the Sungkyunkwan students were upset about something the king did, they'd demonstrate. They'd quit going to school and they'd sit out. So all of these forms of democracy, and then in the modern age, after Park Chung-hee and after Chun Doo-hwan with their military governments, Korea has finally developed a true democracy. And I think Korea is, is more democratic than the United States. Why could I say such a thing? In Korea, you not only have local elections, but at the university, you elect the president from among the faculty.
Yeah.
In America, you don't do that.
Yeah.
Every single university in America, the president is chosen by the Board of Trustees.